사실 오늘 영화를 연출하신 나선희 감독님하고 그리고 출연하신 윤원준 배우님께서 특별히 오늘 감사의 인사를 전하시고 싶다고 깜짝 네, 오늘 방문을 해주셨습니다. <laughs> 그래서 들어오시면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두 분 입장 부탁드리겠습니다.
연출 감독한 나선희라고 합니다. 어, 이렇게 평일 늦은 시간에 이렇게 온 날씨도 굉장히 쌀쌀한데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자리에 오게 되었고요. 굉장히 작고 어, 그 뭐 이렇게 큰 영화는 아니지만 그래도 저와, 저에게는 굉장히 의미가 있고 어, 많은 분들이 보시면 공감하실 만한 이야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영화 재밌게 보시고 어, 보시다가 혹시 이제 가족 구성원들을 떠올리시면서 아, 우리 집에도 저런 아빠 있는데, 우리 집에도 저런 엄마 있는데, 할머니 생각난다 하시면 그런 좋은 리뷰나 혹시 따끔한 충고 같은 그런 조언도 저는 너무 감사하게 받을 것 같아요. 그래서 꼭 리뷰 좀 부탁드리고 주변 분들에게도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어, 윤호 역할을 맡은 윤원준입니다. 아, 이렇게 <laughs> 소중한 발걸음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이거 작업하면서 정말 너무 즐겁게 행복하게 작업한 영화입니다. 그러니까 어, 즐겁게 즐겨주셨으면 좋겠고 저희 첫 작품이다 보니까 조금 미숙할 수도 있지만 예, 귀엽게 봐주시고 어, 입소문 좀 많이 내주십시오. 감사합니다.